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프로즌 타이거입니다. 자, 미니특공대 최강공룡 멤버의 세 번째 캐릭터, 자, 프로즌 타이거가 이렇게 등장했는데요. 자, 이번 프로즌 타이거는 이름 그대로 이 얼음 속성을 지니고 있는 세이버투스를 모티브로 삼고 있는데요. 이 공룡 시리즈에서 또 이 세이버투스를 빼놓을 수 없는 이 핵심 멤버 중 하나겠죠. 자, 이번 제품도 역시 에스에이엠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제공해주신 덕분에 바로 이렇게 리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실제 제품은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번 프로즌 타이거의 구성품, 자, 이렇게 당연히 본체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playmat 박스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번에는 공삼, 세 번째 제품이라는 뜻이죠. 안쪽은 당연히 보관 상자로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텅 비어 있고요. 자, 그리고 프로즌 타이거의 메인 무장, 자, 아이스 세이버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어, 클리어 파츠에 도색 포인트가 들어간 아주 영롱한 형태의 뭐 세이버입니다. 자, 그리고 자, 아이스 쉴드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일단 이 아이스 쉴드만 보더라도 메카닉 디테일이 상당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쪽에 이런 식으로 양각으로 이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도색 포인트도 굉장히 깔끔하게 도색 미스 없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당연스럽게도 이 다이노이드에 모두 들어있는 이 다이노 코인. 자, 보시면은, 어, 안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세이버투스의 양각 디테일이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뒤쪽은 자, 이런 식으로 다이노, 다이노이드의 이렇게 이제 공룡 발톱 같은 이런 문양, 그리고 겉에는 당연히 다이캐스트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 부분이 좀 지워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 저는 일단 괜찮습니다. 예, 이 부분은 딱히 문제가 없을 거, 없는 것 같아가지고, 어, 정말 뭐 알코올 솜이라던가 그런 걸로 박박 지우지 않는 한엔, 어, 절대로 지워질 일은 없다라는 걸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막 지워도 묻어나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뭐 다른 걸로 닦으실 때 특히 알코올 솜은 절대로 이 크롬에다가 대시면 안 돼요. 네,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자, 구성품이 나와줬고요. 자, 그럼 바로 프로젠 타이거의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와, <laughs> 진짜 디자인, 뭐 이전에 리뷰했었던 썬더티라와 버닝캐라도 굉장히 멋졌죠. 당연히 이번 프로즌 타이거도 말도 안 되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어, 그냥 멋집니다. 용자의 느낌이 물씬 드는데, 자, 일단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옆으로 돌려보면은 요런 모습, 뭐 등짐도 거의 없죠. 자, 뒤로 돌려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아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형태인데, 자, 여기다가 자, 아이스 쉴드와 아이스 세이버 두 개를 이제 장착시켜 볼 텐데, 손에다가 이런 식으로 양쪽에다가 이렇게 세이버를 장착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자, 이쪽 어깨에 보시면 하드 포인트가 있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아, 참고로 이 하드 포인트 조인트가 한 클릭 정도 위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살짝 위로 한 클릭 올려주신 다음에 이 상태로 이렇게 방패를 마운트 시켜주시면은 자, 완벽하게 이렇게 비대칭 형태의 어깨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당연히 뒤, 뒤쪽에는 우리 코인, 자, 다이노 코인을 뒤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마운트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게 되면은 자, 풀 무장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오, 이렇게 하니까 뭔가 되게 육중해진 느낌이죠. 자, 이렇게 프로즌 타이거. 자, 이전에 리뷰했었던 이 썬더 티라와 버닝 티라와는 또 다른 차별점이 바로 이 무기인데, 무기와 쉴드. 특히나 쉴드가 이런 식으로 어깨 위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야, 이게 진짜 약간 이런 형태의 비대칭 디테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멋질 것 같은데, 저도 개인적으로 한쪽에 이렇게 뭔가 그 어깨 갑옷 같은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쉴드가 들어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약간 그 다른 이제 아, 엠엠오알피지 같은 게임을 할 때도 항상 갑옷이 두꺼운 캐릭터를 했었는데, 약간 프로즌 타이거가 그런 두터운 갑옷에 약간 성기사 같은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 프로즌 타이거, 이 말 그대로 얼어붙은 이 호랑이 같은 느낌인데, 컬러링이 frozen, 말 그대로 이제 얼음 속성이 느껴질 것 같은 그런 컬러링 포인트로 아주 잘 표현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얀색 바탕에다가 이 하늘색, 특히나 이 하늘색이 약간 얼음 같은 느낌의 컬러링을 주는 그런 포인트로 이렇게 도색이 돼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금장 형태로 이렇게 도색 포인트를 또 주다 보니까 이 전체적으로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물씬 들기도 합니다. 이거 진짜 완구 맞나요? <laughs> 더군다나 어깨도 굉장히 두터운데 뭐 등 쪽이라던가 다리 쪽에 골다공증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디테일이 떨어지면서 메카닉적인 부분이 굉장히 강조된 그런 형태가 와, 이 키덜트의 마음을 아주 제대로 흔들어 놓습니다. 특히 가슴팍에 있는 이 검치호? 검치호 맞나요? 이 세이버? 네, 이 샤벨 타이거의 이 디테일 같은 느낌 보시면은 코 그리고 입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이빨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처럼 보이는데, 야, 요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정말 이 한국 왕국의 그 전체적인 레벨을 올려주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멋지죠, 아주. 자, 조금 더 가까이 살펴보면은 일단 머리가, 와, 보이시나요? <laughs> 잘생겼습니다. 보시면은 저번에 얘기 드렸다시피 제 엄지손톱만 한 그런 얼굴인데 아주 작습니다. 근데 여기에 도색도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눈 부분에도 이렇게 아이라인이 제대로 그려져 있어가지고 확실히 용자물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서브 캐릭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 용자물의 주인공 혹은 이 호 멤버, 이 호 메카의 멤버 같은 느낌으로 아주 잘 표현이 됐습니다. 어깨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두껍고 네모난 그런 형태의 어깨인데, 자, 이렇게 금색으로 포인트로 도색이 돼 있는 상태에다가 바퀴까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마치 vehicle 모드로 바로 변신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모습인데, 야, 이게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용자도 좋아하고 트랜스포머도 좋아하는데 그런 이 뭐랄까요, 그 taste를 이번 국산 완구에서 느낄 줄은 몰랐습니다. 애초에 미니특공대 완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도 했는데, 와, 확실히 정말 매번 새로운 게 나오는 이 디자인 정말 놀랍습니다, 진짜. <laughs> 팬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정말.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위에서, 아, 아래에서 위로 봤을 때도 굉장히 위협 넘치는 이런 형태. 아, 진짜 용자 그 자체입니다, 진짜. <laughs> 이 상태에서 동시에 좀 가동을 좀 보면은 일단 여기가 볼관절 느낌으로 나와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가고 이렇게 회전도 아주 자유롭게 됩니다. 참고로 옆쪽에는 이런 식으로 날개 같은 디테일도 도색이 돼 있기 때문에 확, 그 확실히 섬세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슴팍에는 이렇게 보석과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간 이 도색이 굉장히 눈에 띄고요. 자, 그리고 어깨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볼관절이 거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볼관절이 굉장히 뻑뻑하게 잘 들어가 있고, 자, 당연히 삼백육십 도 회전도 아주 가능한 형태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위로는 이렇게 그냥 볼관절 형태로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쳇 관절을 이용해서 위로 완전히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자유롭죠. 아래쪽으로 내려줄 수가 있고, 자, 팔 부분도 이렇게 일단 검치호의 손톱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에 축관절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팔꿈치에도 이렇게 라쳇 관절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전 제품들이 썬더티라와 버닝키라가 이제 이 팔꿈치가 볼관절이었잖아요. 여기는 디테일이 좀 더 살아난 그런 형태의 라쳇 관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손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회전이 되는데, 사실상 어, 이런 부분은 디럭스급 트랜스포머에서는 잘 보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정말 어, 한국 완구가 조금 더 솔직히 말하면 디테일이 뛰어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자, 잘록한 허리가 굉장히 돋보이는데, 보시면은 뭔가 그 되게 얇다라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상체가 우람해가지고 확실히 역삼각형 형태의 몸통이 아주 인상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고로 허리, 허리 양쪽에는 이렇게 자, 하드 포인트 하나 더 있는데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한 클릭 정도 이렇게 올려주면은 양쪽에 조인트를 이렇게 열어줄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에다가는 자, 이 아이스 세이버의 검날을 이런 식으로 마운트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칼날을 이제 마운트 시켜서 옆쪽에다 장착시키는 형태로 맞춰줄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 마운트 되는 부분은 자, 여기에도 하드 포인트가 있고 이쪽에도 하드 포인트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하드 포인트, 이쪽에도 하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자유롭게 가지고 놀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당연히 이 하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방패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데다가 장착을 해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뒤쪽에도 이런 식으로 뒤쪽에도 이제 조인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만약에 비대칭 형태를 싫어하시는 분들, 분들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패를 뒤쪽에다가 마운트를 시켜줄 수도 있고, 그리고 칼을 여기다가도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떻게 가지고 놀든 자유니까요. 아, 이 자유도가 높은 이 play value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다리 부분, 자, 다리 부분은 굉장히 두꺼운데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집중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어, 사자의 얼굴이 보이죠? 네. <laughs> 아, 사자가 아니죠? 호랑이. 네. 어, 샤벨 타이거의 호랑이 얼굴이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변신이 될지 조금 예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무릎의 디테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자, 보시면은 이쪽까지 이렇게 세심하게, 아주 세심하게 자, 디테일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깨끗한 플라스틱 재질 보이시나요? 하, 참 보기 좋네요, 정말. <laughs> 자, 뒤쪽은 당연히 고해도공증 같은 건 하나도 없는 아주 깔끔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무엇보다 컬러링 자체가 어, 흔히 이 한국 완구에서 쓰이지 않는 컬러링이다 보니까 굉장히 유니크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발은 좀 이제 납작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발 부분도 당연히 어, 이렇게 접지를 위해서 아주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제 회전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고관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회전이 되는데 정면으로는 이 정도까지 라쳇이 자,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도 상당히 많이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한번 보면은, 자, 옆쪽으로, 자, 이렇게 라쳇이 당연히 이런 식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어, 상당히 옆쪽으로도 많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허벅지는 이런 식으로 회전, 무릎은 자, 이렇게 구십 도 정도로 꺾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발 같은 경우에는 따로 회전은 되진 않지만 접지를 위해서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형태, 그리고 절묘한 설계가 돋보이는 이런 부분, 여기가 코에 닿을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줬습니다. 야, 디자인 센스가 진짜 남다르네요, 이거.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로봇 형태가 아주 깔끔하고 절묘하게 아주 진짜 어, 세심한 설계로 나와줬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으로 형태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vehicle 모드, 이제 헤드 모드로 변신시켜 봐야겠죠? 자, 프로즌 타이거 헤드 모드로 변신! 자, 먼저 이 프로즌 타이거의 무장을 전부 다 분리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분리시켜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 자, 그리고 방패도 떼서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잠깐만 옆에 둔 다음에, 자, 보시면은 양쪽에 발이 있죠. 이 보-, 발을 당겨서 이렇게 분리시켜서 잠깐 이것도 옆에다 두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본체만 남게 되죠. 이 상태에서 이 남은 조인트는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다리를 접어줘야 되는데 보시면은 굉장히 특이한 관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관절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관절이 있는데 이중관절이긴 하지만 정면으로 변형만 되는 그런 이중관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쪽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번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접어주세요. 이렇게 뒤쪽으로 완전히 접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밀어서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 관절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접어주시면은 자, 이렇게 다리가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죠. 이렇게 그 하반신을 줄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 이 상태에서 한번 더 이렇게 종이접기 하듯이 이렇게 안쪽까지 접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다리가 접히게 되고, 그리고 이 가운데를 이 조인트를 맞춰가지고 결합을 이렇게 시켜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호랑이의 얼굴이 순식간에 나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허리를 반대로 돌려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팔 부분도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양, 양쪽에 손목, 자, 손을 이런 식으로, 자, 손가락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제 보이게끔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자, 양쪽 위에 있는 요 호랑이 발톱, 이 호랑이 발톱을 보시면 여기 슬라이드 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내려서 손을 가려주는 형태로 이렇게 변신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여기에 축관절이 아까 있었죠. 이 축관절 부분을 회전시켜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자, 캐터필러가 바깥쪽으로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고, 자, 그리고 자, 썬더티라와 버닝캐라 때도 그랬던 것처럼 어깨 부분에 이게 힌지가 있죠. 이 힌지 기준으로 자, 이렇게 팔을 접어주도록 합니다. 뒤쪽으로 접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올려서 완전히 접어준 다음에 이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 양쪽의 팔을 회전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회전시키면은 이, 이쪽 여기에 이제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반대로 돌려준 다음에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게 되면은 자, 이런 형태로 자, 팔이 앞으로 나란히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반대로 돌려주게 되면은 자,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그런 형태죠. 자, 이 상태에서 아, 일단 머리, 머리가 지금 보이죠? 머리를 원래 돌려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자, 안 보이도록 자, 머리를 <laughs> 살짝 숨겨주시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허리가 이렇게 이제 얇게 있었죠. 이 허리가 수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상체를 잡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완전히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고관절을 내려서 이렇게 머리를 아래쪽까지 쭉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굉장히 귀여우면서도 상당히 압박적인 그런 거대한 고양이 탱크, 아, 고양이 탱크란다. 호랑이 탱크가 <laughs> 나왔죠. 순간 제가 고양이라 그랬네요. <laughs> 자, 그리고 양쪽 볼에다가 이제 아까 빼놨던 파츠를 달아줄 텐데, 일단은 여기 비어있는 요 공간 이쪽에다가 자, 아까 빼놨던 이 발 파츠가 있죠. 이 발 파츠가 이쪽에 붙게 되는데, 자, 방향이 어떤 식으로 되느냐.
자, 보시면 이게 아까 각각 오른발과 왼발이었죠. 이렇게 오른발, 왼발. 자, 이 오른발, 왼발이 서로 반대로 끼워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네모난 부분이 아래로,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뭐랄까요, 이게 파이프? 예, 파이프라인 같은 게 이렇게 조, 그 조형이 몰딩이 돼 있거든요. 이 부분이 위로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아까 준비해놨던 요 프로즌 타이거 헤드 모드의 옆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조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일자형 조인트와 이 앞쪽에 있는 일자형 홈이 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결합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볼 옆에다가 장착시켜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더해지면서 볼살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전투적으로 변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자, 아까 빼놨던 요 쉴드, 자, 쉴드는 아래쪽에 장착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쪽에 수많은 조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있죠. 각각 자, 이 앞쪽에는 이 조인트, 그리고 양쪽 옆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팔을 살짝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는 게 좀 더 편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앞쪽 이 턱 부분, 이 조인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먼저 결합을 자, 이런 식으로 시켜주시고요. 자, 결합 완료. 그리고 자, 아까 빼놨던 이 조인트에 딱 맞춰주면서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조인트를 맞춰주시고 이쪽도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약간 스토퍼 같은 느낌으로 조인트가 고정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조인트를 그 맞춰주시고 여기도 조인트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럼 아주 단단하게 턱이 생겨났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전체 같은 느낌이 됐고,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아이스 세이버, 아이스 세이버는 어, 아까 여기가 어깨 쪽이었죠. 어깨 쪽에 이런 식으로 자, 칼라를 다른 것처럼 이렇게 장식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옆쪽에도 이렇게 칼라를 장식해서 자, 이렇게 해두고 자, 다 됐는지 확인해보고 이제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프로즌 타이거의 헤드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어, 귀여운데요, 이거? 어, 귀여운데 반해 디테일은 상당히 좋습니다. 굉장히 오밀조밀한데 이 썬더티라와 버닝키라와 마찬가지로 이 헤드 모드일 때 읽다가 뭐랄까 이제 전체적으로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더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옆모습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정면은 이런 모습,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우리 고양이, 아니 고양이가 아니라 호랑이. 네. <laughs> 자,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와줬는데요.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자, 세이버투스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이런 엠블렘이 따로 보이게 됩니다. 어, 확실히 뭐랄까요, 이제 음, 조금 더 이 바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전투적인 전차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당연히 굴러가는 것도 굉장히 잘 굴러가는데 어, 이 버닝캐라도 그렇고 썬더티라도 그렇고 각자 어쨌든 이제 이 거대한 이 공룡의 모티브가 되는, 사실 공룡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 그 동물의 모티브가 되는 헤드가 이렇게 떡하니 박혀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이번에는 어, 동물이긴 동물인데 약간 이거 상태로도 충분히 전차로서의 모습을 한 약간 이중적인 모습인 것 같기도 합니다. 좋은 의미의 이중적인. 네, 이 상태로 그냥 진짜 vehicle mode라고 해도 충분히 될 법한 게, 전체적으로 이 밸런스라던가 디테일이 진짜 이런 전차가 있을 법한 느낌이기도 해서 어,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사실상 전반적인 디테일 자체가 진짜 전차 같다, 그리고 장갑차 같다라고 할 만할 것 같은데, 특히 옆쪽에 아이스 세이버가 약간 충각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어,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 약간 공성병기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요런 형태의 그 공성병기, 약간 어, 그 반지의 제왕에서 나왔던 그 공성병기죠. 이렇게 막 불을 뿜으면서 쿵쿵 이렇게 청, 성문을 부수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약간 방패도 달렸기 때문에 진짜 공성병기 같다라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기도 합니다. 특히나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하드 포인트가 사방에 있었죠. 이게 나중에는 또 합체 포인트로 쓰이긴 하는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진짜 강력해 보이는 무언가가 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실질적으로 진짜 이 상태로 전투를 나가도 아무나 다 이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튼튼함이 느껴지네요. 냉정한 프로즌 타이거였나요? 네. <laughs> 어쨌든 야, 이 vehicle mode도 굉장히 각져 있는 느낌의 메카닉 디테일, 그리고 이빨도 앙 다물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 디자인 된 것 같은 게 확실히 어, 다른 이제 미니특공대 제품도 굉장히 잘 나왔지만 어, 이번 이 프로즌 타이거는 약간 섬세하면서도 치밀한 설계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확실히 어, 치밀하다라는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메카닉적인 디테일과 이 애니멀, 그러니까 이 동물적인 디테일을 둘 다 살린 그런 장점만 보이는 아주 멋들어진 명품 메카닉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잘 굴러가기도 해서 play value도 상당히 잘 살린 그런 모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모드가 이게 끝이 아니죠. 자, 프로즌 타이거, 썬더티라와 버닝테라와 마찬가지로 또 다른 모드가 있는데 바로 어, 다리 모드입니다. <laughs> 이제 렉스카이저와 합체를 할 때는 이 프로즌 타이거는 왼발을 담당하게 되는데, 자, 바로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합체 모드를 해줄 때는 일단 아이스 세이버부터 이렇게 분리를 먼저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까 붙여놨던 이 쉴드 부분도 분리시켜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조인트를 다시 분리시켜야겠죠. 양쪽을 이런 식으로 당겨서 이렇게 분리 완전 시켜준 다음에, 자, 이 쉴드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분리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머리를 완전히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허리 부분 아까 줄어들었죠? 여기를 다시 늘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늘려준 다음에 양쪽 허리에 있는 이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열어주세요. 그리고 자, 이 팔 부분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렇게 가려놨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다시 아래로 내려서 손을 보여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당겨서 손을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인트를 분리시킨 상태에서 이 팔을 이제 올려주면 되는데, 자, 여기를 올려주기 전에 일단 위로 올라와서 보시면은 지금 이 다리 부분이 이렇게 접혀 있죠. 자, 이 부분을 완전히 쭉 펼쳐주시면 됩니다. 다리 관절을 쭉 앞쪽으로 펼쳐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요 파츠들 여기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돌기를 잡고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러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요건 요 상태로 두시고요. 자, 그리고 아까 내려왔던 요 팔, 이 팔 부분은 보시면은 요 상태로 이제 지금 아래쪽으로 클릭이 좀 내려와 있는데 이 클릭 부분을 위로 한번, 이렇게 한번, 그리고 두 번, 두 클릭 정도 이렇게 어, 처음엔 일직선이었다가 아래쪽으로 한 번 더 꺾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돌린 다음에 클릭 부분에 맞춰가지고, 아니, 조인트 부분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조인트를 고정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게 약간 스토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자, 반대쪽도 한 클릭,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한 번, 그리고 위로 한 번 더 이렇게 완전히 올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회전을 시킨 다음에 자, 여기 조인트에 맞춰서 아래쪽 조인트 그리고 위쪽 조인트를 동시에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맞춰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 다리 부분이 굉장히 단단히 고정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다리를 내려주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매뉴얼상에서 이 다리의 각도를 좀 조정해 주라고 하거든요. 자, 다리 조정이 어떤 식이냐면 지금은 이제 일직선이죠. 여기를 양쪽 다 동시에 한 클릭 정도 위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아래쪽, 아, 안쪽에 있는 요 무릎, 무릎을 이 방향으로, 아래쪽 방향으로 한 클릭 정도 이렇게 여기를 잡고 꺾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살짝만 꺾어주면은 자, 여기 이 밑부분, 이 밑부분과 이 바퀴 부분이 완전히 일직선이 되는 그런 형태가 딱 나와요. 그러면 자, 요게 바로 이렇게 발판에 이제 이게 왼발에 신발이 되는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일직선을 맞춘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변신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긴 한데 아마 요거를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짓진 않아도 합체에는 무리가 없으니까 최대한 그냥 기본 형태만 따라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코인을 뒤쪽으로 쭉 당기면서 머리를 완전히 감싸주고요. 그리고 이 코인은 이렇게 살짝 들어서 약간 엠블렘 같이 이렇게 모습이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아까 빼놨던 아이스 세이버. 자, 아이스 세이버는 이쪽 양쪽 자, 볼에다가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추가적인 세이버투스의 이빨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방패하고 같이 이렇게 세워두게 되면은 자, 이렇게 왼발 합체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아직 렉스카이저가 없기 때문에 이제 렉스카이저의 다리에 붙는 그런 파츠거든요. 요거는 그냥 렉스카이저랑 이제 실제로 합체를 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할 테고요. 자, 그리고 요게 바로 이제 렉스카이저의 왼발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사실 왼발이긴 하지만 요 상태로도 뭔가 vehicle 모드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이 상태로서도 충분히 가지고 놀 만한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어, 합체가 어떻게 될지 조금 예상이 되긴 합니다. 안쪽에 빈 공간으로 렉스카이저의 발이 들어가고, 그리고 위쪽에 있는 이 조인트, T자형 조인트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렉스카이저의 발이 접합이 되는 그런 느낌으로 합체가 될 것 같은데, 아, 여러모로 벌써 기대가 됩니다. 발만 해도 굉장한 사이즈거든요. 아, 렉스카이저의 합체가 어떻게 될지 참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거 참 멋집니다, 일단. 자, 다시 로봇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액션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오, 사이즈는 생각보다 큼지막합니다. 이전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뭐 약간 보이저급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최강공룡 미니특공대 프로즌 타이거 리뷰였습니다. 자, 역시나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이 용자의 감성과 이 미니특공대 특유의 멋진 디자인이 아주 제대로 접목된 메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단순히 완구적인 느낌의 디자인을 떠나서 완벽하게 미니특공대를 좋아하는 어린 시청자들부터 이 로봇 그 자체를 좋아하는 저 같은 이 키덜트까지, 키덜트들까지 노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여러모로 리뷰하는 내내 정말 기쁘고 아주 즐거웠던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진짜 예전 디엑스 장난감을 놀 때처럼 약간 아, 설레임이 무엇인지 간만에 느껴지는 그런 장난감 시리즈가 아닐까 싶은데요. 역시 명품을 만지고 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엔돌핀이 마구 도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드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